안녕하세요. 킹왕짱 이동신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 저희 벤츠 전차종 엔진 브레이크 사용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핸들 좌측에는 마이너스, 오른쪽에는 플러스 시프트 패들이 있어요. 자, 운행 중에 드라이브죠. D 드라이브 1 표시되어 있는데, 자, 주행 중에 이렇게 플러스 시프트 패들을 딱 올리시면 M으로 바뀝니다. 플러스나 마이너스 누르면 이제 M으로 바뀌어요. M이 매뉴얼, 수동이라는 뜻입니다. 그 상태에서 기어 변속을 플러스를 누를 때마다 기어가 2단 이렇게 올라가죠. 다시 마이너스를 탈칵 누르면 1단, 이렇게 해서 내가 수동으로 기어 변속을 하면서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쉽죠? 자, 눈 올 때는 미끄러집니다. 다시 원위치는 시간이 지나면 오토로 돌아가고요. 그냥 빨리 하고 싶으면 드라이브를 한 번 더 딱 내리시면 드라이브로 바뀌는 거. 자, 확인하셨죠? 감사합니다. 킹왕짱 이동신 팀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